샬롬. 네, 우리 학생들 시험 기간이라 아마 많이 힘들죠. 전도사님이 사과 먼저 할게요. 기도 많이 안 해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아, 앞으로는 우리 중고등부를 위해서 정말 기도 많이 하는 네, 전도사가 되도록 할게요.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을 제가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여기서 자족이라는 단어는 스스로 만족하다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자족하는 마음은 자기가 갖고 있는 것으로 만족할 줄 아는 마음을 말하는 것이지요. 또 그런 마음을 갖고 있으면 경건은, 즉 신앙생활은 큰 이익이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보통 생각할 때 할 수 있으면 무엇이든지 많이 갖고 있는 것이 신앙생활에 큰 이익이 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나님 약속합니다. 저를 한번 시험해 보십시오. 나에게 많은 것을 주시면 교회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할 것입니다. 이것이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그런데 우리 성경은 많은 물질이 아니라 자족하는 마음이 경건에 신앙생활에 큰 이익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돈을 사랑하는 것은 신앙생활에 절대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기 위해서는 많은 것을 구하기보다는 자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사람이 아무리 성공을 했어도 그 안에 만족하는 마음이 없으면 그 사람은 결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불행해 보여도 그 안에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 사람은 행복할 수 있습니다. 행복은 우리가 가진 것에 의해서가 아니라 자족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많이 갖고 있어도 자족하는 마음이 없으면 불행하고, 적게 갖고 있어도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면 행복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 부모님들은 행복하기 위해서 공부하라고도 하십니다. 또한 공-, 행복하기 위해서 좋은 대학에 가서 좋은 직장에 취직하라고도 하십니다. 그러나 그것이 어느 정도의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행복이 결정적인 요소는 안 됩니다. 행복이 결정적인 요인은 자족하는 마음, 즉 자기가 갖고 있는 것으로 만족하는 마음이지요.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 모두가 자족하는 마음을 갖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모두가 바라는 행복을 누리며 살 수 있을까요? 자족하는 마음은 성령님이 주시는 마음입니다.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만이 누릴 수 있는 신앙의 축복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마음을 가질 때 자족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첫째는 인생이 공수래 공수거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 칠 절 본문 칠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더 설명할 필요가 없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지요. 이 세상에 올 때 가지고 온 것이 아무것도 없듯이 이 세상을 떠날 때 가지고 갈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많이 가지고 가서 천국에서도 그것 가지고 잘 살 수 있다면 열심히 벌어야 하고 또 욕심을 내어서 가지고 가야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이 세상에서 많은 것을 벌었어도 갈 때는 빈손으로 갑니다. 많이 벌은 사람이나 적게 벌은 사람이나 갈 때는 똑같이 빈손으로 가고 다음 세상, 즉 천국에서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절대 어떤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다음 세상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하면 우리가 그것에 너무 연연해 할 것 없습니다. 그리하면 우리는 자족하는 마음으로 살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주님께서 채워주심을 믿어야 하십니다. 팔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공수래 공수는 우리가 다 아는 말이지요. 그런데 그 사이가 문제입니다. 그 사이란 우리의 삶 전체, 즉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사이를 뜻합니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기까지 그 인생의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이죠. 그것이 걱정이고 그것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애쓰고 우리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공수래 공수거 사이, 즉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채우시고 인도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 들어갔을 때 그들에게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 농사를 짓고 자급자족하기까지 아무것도 없는 광야 생활을 하나님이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내려주시고 메추라기를 보내주셨고 또 광야에서 샘물을 내셨습니다. 그래서 출애굽한 이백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죽지 않고 살 수 있었던 것이죠. 공수래로 왔다가 공수로 가는 이 세상의 삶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이 세상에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또 여러분들을 저쪽 세상으로 부르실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공수래로 보내셨지만 하나님이 보내셨다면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여러분들을 책임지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책임지십니다. 이 믿음을 갖고 여러분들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 만족하는 줄로 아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자족하는 마음입니다. 그럼 우리 모두는 누구든지 얼마든지 자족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구하려 하는 자들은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 본문 구 절 하반절에 곧 사랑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 십 절에서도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은 돈과 신앙이 함께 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가를 여러 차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든 악의 시작이요, 모든 악을 발생시키는 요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지금보다 더 잘 살게 하시고 더 풍족하게 하시고 더 넉넉하게 하시면 신앙생활을 더 잘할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 마음이지 현실은 절대 그렇지 못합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잘 되게 해주시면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하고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 보실 때 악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성경에 나오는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솔로몬 왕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축복해 주셔서 정말 잘 사는 나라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이방 여인들을 데려다 놓고 이방신을 섬기고 또 하나님을 멀리하는 삶을 말세에는 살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잘 살게 되자 성도들의 삶도 솔로몬의 삶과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놀러가고 여행가고 또 즐기기 위해 주일도 제대로 지키지 않고 예배도 제대로 드리지 않고 하나님을 멀리하며 세상을 가까이하고 있습니다. 이런 삶의 무서움을 우리 본문 그 다음 성경 말씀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 절 하반부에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돈을 사랑하면 일만 악의 뿌리가 되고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결국은 믿음에서 떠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 여기에 돈을 사랑하는 탐욕의 무서움이 있습니다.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조금 더 잘 살려고 하다가 믿음에서 떠나게 된다면 이 삶은 정말 바람직하지 못한 삶이 되고 또 이런 삶을 정말 우리가 선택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의 행복은 많은 데 있지 않고 자족하는 삶에 있습니다. 갖고 있는 것에 만족하는 자족하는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물질의 많고 적음이 결코 하나님의 나라에 어떤 영향도 미치지 못한다는 생각을 갖고 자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잘 살고 있다면 생-, 있다고 생각되면 먹을 것과 입을 것을 감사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보다 조금 못 산다고 생각되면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신 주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에 사도 바울이 행복하고 평안하며 맡겨준 일을 잘 감당하며 인생을 마칠 수 있었던 것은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자족하기를 배웠기 때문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비천할 때도 자족하기를 배웠고 풍부할 때도 자족하기를 배웠습니다. 바울 사도가 자족하기를 배웠을 때 그 어떤 형편도 그를 불행하게 하지 못했습니다. 어떤 형편에서도 만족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자족하는 마음의 행복을 마음껏 누리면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아직까지 세상의 유혹에 빠지고 돈의 탐욕을 부리고 있습니다. 주님, 이 모든 유혹과 탐욕에서 건져주시고 스스로 만족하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우리는 단지 주님의 청지기임을 고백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